안녕하세요. 유정보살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2020년 경자년 구독자 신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원하시고 뜻하는 모든 일들 다 잘 이룰 수 있도록 유정보살 기원 드리겠습니다. 2020년 경자년 용띠 신년 운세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용띠들 도 아니면 모. 일단 도 아니면 모 깔고 들어갈게요. 자, 21살 경진생. 학업운, 애정운 좋아요. 도전하는 거 뭐 애기애기 하니까 도전해보고 실패하고 뭐 이러는 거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. 그러니까 힘내시고 화이팅! 33살 무진생. 자, 작년까지는 탄탄대로. 자, 내가 맘먹고 뜻하는 대로 올라왔어. 많이 올라왔어. 그래 약간 거만해질 수도 있었어. 근데 올해는 절대 거만해지면 안 됩니다. 급히 먹는 음식은 체합니다. 그죠? 체할 수 있는 그런 안 좋은 영향이 많이 있죠. 꼭꼭 씹어 먹을수록 소화는 잘 되죠. 무진생 여러분들, 자, 직장 내에서 시기, 구설 많이 돌 수 있고요. 인연법에서 이별수 있습니다. 자, 남녀간의 이별수, 가정의 이별수 있습니다. 자, 인연의 이별수 있습니다. 인연의 이별수라는 건, 자, 헤어짐, 완전히 헤어짐을 얘기하는 거죠. 자, 영원히 그런 안 좋은. 올해는 33살 무진생은 그냥 납작 엎드리고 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. 개개인의 사주는 다 다르다는 걸 유정보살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. 개개인의 사주는 다 다르지만 전반적으로 유정보살이 봤을 때 무진생들은 좀 납작 엎드리고 그냥 조용히 경자년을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45살 병진생 좋아요. 작년에도 좋았고 올해도 좋았고 말 그대로 유정보살이 얘기하면 대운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대운이라고 하면 대운이면 말 그대로 큰 운이잖아요. 그죠? 자, 결혼운. 자, 내가 결혼 아직까지 못했어. 그러면 결혼할 수 있고, 자, 결혼에 실패를 했었어. 재혼할 수 있고, 자, 내가 이직을 하고 싶어. 못했어. 작년에 못했어? 근데 올해 이직할 수 있어.
애정, 전선, 뭐 요즘 뭐 애인 없는 사람 없잖아. 애정 전선 문제 없어. 금전운, 승진운, 합격운 다 있어. 내가 운이 왔었을 때 유정보살 늘 얘기하죠. 나에게 운이 왔었을 때 그 운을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고. 45살 병진생 유정보살 2020년 경자년에 좋은, 가장 대운이 들어온 뭐 좋은 띠로다가 손 꼽는데 그냥 한 표. 45살 병진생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. 57살 갑진생 여러분들, 뭐 작년에도 그냥 무난무난하게 해왔죠. 근데 올해는 작년보다는 약간 주춤할 수 있어요. 약간 주춤하다라는 게 나쁘다란 얘기가 아니에요. 몸을 자세를 낮추란 얘기예요. 겸손하란 얘기예요. 갑진생 여러분들 작년에 계속 작년, 저작년 해서 씨를 뿌리고 씨를 뿌렸다면 이미 다 자라난단 말이야 지금. 그러면 올해 자, 사업은 있어요. 금전운 있어요. 보상받아야 돼요. 자, 작년에 인연법으로 씨 뿌리기 했고요. 금전적으로 씨 뿌리기 했어요. 사업적으로 씨 뿌리기 했고요. 자, 어떠한 직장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승진, 이런 거 다 씨 뿌리기 했어요. 올해 걷어야죠. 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, 절대 인연을 함부로 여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모든 일에는 인연법이 가장 첫 번째, 모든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인연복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. 나에게 돈을 누군가가 주는 것도 인연이고, 그죠? 내가 건강이 안 좋을 때 내 건강을 고쳐주는 것도 의사니까 그것도 인연이고, 내가 힘든 일에 닥쳤을 때, 혼자서 해결이 안 될 때, 인생이 굽이굽이 사연 많고 구절 많을 때, 그때 도움을 청하는 무당들도 유정보살도 인연이고, 그죠? 모든 건 다 인연이에요. 그래서 인연법을 함부로 여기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대운이 들어왔으면 대운을 그대로 잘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. 57살 갑진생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. 69살 임진생.
물론 아홉수 무시하시면 안 돼요. 이분들은. 작년에 내가 괜찮았다고 해서 올해는 건강도 안 좋아질 수 있고요. 투자한 것도 잘 되던 것도 삐딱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. 이동수 없습니다. 이동하려고 계획하고 있으시면 참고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물론 어디까지나 개개인의 사주는 다 다릅니다. 다르지만 이동을 하려고 또는 이사를 하려고 계획을 하셨던 분들, 아니면 집을 새로 신축을 하려고, 아니면 리모델링을 하려고 이렇게 하셨던 분들, 당장 생활하는데 물이 터지고, 보일러가 고장나고 이런 거 아니라면 손 안 대고 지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유정보살. 그래서 임진생 여러분들은 어찌됐든간 올해는 그냥 현상 유지만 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81살 경진생 어르신들, 와, 내가 10년만 젊었다면 이런 소리가 나올 거야 진짜. 쌓은 공덕 그대로 다 받아 드실 거고요. 자식운 열렸고요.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. 건강운도 있어요. 회춘한다는 얘기 있죠. 자, 이분들이 대운이 아니라면 누가 대운일까요? 근데 자, 내가 10년만 젊었다면 이런 생각이 그냥 나오고, 그죠? 조금 더 욕심내보면, 아, 내가 진짜 사회 초년기에 내 운이 이랬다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건데 이런 생각들 지금도 늦지 않았답니다. <laughs> 자, 행복하게 자식분들 많이 누리시고요. 93살 무진생 어르신들, 닦은 공덕 똑같아요. 용띠 경자년에 용띠들 전반적으로 운이 어때요 이런 걸로 퍼센트로 또 유정보살 말씀드리자면 한 70%는 운기가 강해요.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무진생 어르신들 만수무강하시고 무병장수하시길 바랍니다. 유정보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